안녕하세요. 저희는 연극
상자팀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남자 역할을 맡은 나현우라고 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여자 역할을 맡은 이주하라고 합니다.
안녕하세요. 전 여자 역할을 맡은 신혜수라고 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남자 역할을 맡은 김동현이라고 합니다.
저희가 준비한 연극 상자는 겉으로 보기에는 단순히 두 남녀 간의 일상을 담은 이야기로 느껴질 수도 있지만 그 속을 깊숙이 들여다보면 우리가 어떤 사회 구조 안에 살고 있는지 또 그것을 어떻게 깨고 나갈 것인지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을 줄 수 있는 연극입니다. 상자 안에서의 두 남녀는 커튼을 치고 나와야만 대화를 할 수 있는데요. 무대 위에서의 상자의 의미는 우리의 일상이자 사회 구조이며 또 스스로 만들어낸 경계점일 수도 있습니다. 두 남녀는 대화를 통해 어디에 있어요? 여기에 있어요. 한번 해주시겠어요?
어디 있어요?
여기 있어!
예, 이런 질문과 대답들을 통해 결국에는 스스로를 마주할 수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.
처음 딱 작품을 봤을 때는 오, 되게 모든 사람들이 공감할 수 있겠다. 누구에게나 있는 어떤 점들을 이 대본 안에서 다 갖고 있다라고 느꼈습니다.
정말요?
네. 나도 갖고 있고, 현우 오빠도 갖고 있고, 피디님도 갖고 계시고, 이렇게.
너도?
<laughs> 그 상자 안에 모두가 다 있습니다.
아, 예, 저는 여기 있어 라는 대사가 되게 의미가 있었던 것 같아요. 되게 많이 나오긴 하는데 이 대사가 사실 일상생활에서도 되게 간단한 거, 그리고 흔히 말하는 말이 가끔은 되게 흔히 말하다 보니까 그 의미를 좀 까먹기 시작하는 것 같은데 이 대본에서 여기 있어 이 대사를 보면서 아, 내가 과연 일상생활에서 뭐 의미 있는 단어를 좀 까먹고 너무 쉽게 말한 적은 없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돼서 여기 있어 라는 대사를 좋아합니다. 네.
저는 알 수 없는 일들, 지나간 과거, 오지 않은 미래는 생각하지 마라는 대사를 가장 좋아하는데요. 그 대사는 저에게 해당되는 말이기도 하고,
괜찮아, 할 수 있어.
<laughs> 그 대사는 저에게 해당되는 말이기도 하고, 또 혹시나 저처럼 약간 알 수 없는 미래나 지나간 과거에 대한 걱정이 많으신 분들이 있으시다면 그 마음을 내려두시고 저희 공연을 보러 오시면 그 걱정과 고민이 싹 사라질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 대사를 추천하고 싶어서 이 대사를 골랐습니다.
아, 예, 이번 공연을 준비하면서 다른 연극과는 좀 다르게 이 남자와 여자가 마주보지를 않아요. 예, 그냥 상대방의 대사를 듣고 이 사람이 어떻게 행동할까, 어떤 표정일까 이런 걸 상상하면서 준비를 했어야 되는데 사실 많이 어려웠지만 저희의 이제 연출님이 이렇게 카메라를 세팅을 해서 영상을 찍어줘서 보시라, 상대 배우가 어떻게 연기를 하는지 보면은 된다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너무 어려운 이 상황을 아주 잘 헤쳐나갈 수 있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예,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. 말을 되게 많이 하는 것 같은데 오늘 약간 에피소드라기보다 약간의 서운한 느낌. 이걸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. 예. 제가 요즘 좀 연습하고 있는 성대모사가 있어요. 근데 이 성대모사를 제가 이제 팀원들 앞에서 했는데 진짜 좀 이상한 취급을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 점이 좀 아쉬웠습니다.
한번 관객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이제 한번 정답을 받는 걸로.
아, 한번 해보는 걸로. 예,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예, 이거는 뭐 미생의 이성민 씨고요. 예, 옥상에 있을 때, 예, 그겁니다. 한번 해보겠습니다. 좀 연기가 들어가. 어려울 거야. 어려울 건데, 자, 그래. 해보자. 한번 해보자. 아, 나 갈래.
샵 어디 있어요?
샵 여기 있어?
샵, 꼭 보러 오세요.
샵 판도라의 상자.
어허? 왜?
왜냐면 <laughs> 제가 생각했을 때 저희 공연이 로맨스, 드라마, 시트콤, 뭔가 휴먼 여러 가지 장르가 섞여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어떤 게 들어있을지 모르는 아주 매력 있는 연극이라서 궁금증을 많이 가지고 저희 공연을 보러 오셔서 확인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
준비했어? <laughs> 아니, <laughs> 준비했어?
약간
야, 질문지 유출된 거 아니야?
이 공연을 네 글자로 표현해 본다면 저는 동상이몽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완전 좋죠?
왜요?
왜냐면 이 여자랑 남자가 각자 같은 상자라는 공간에 있는데 한 명은 평범함을 추구하고 한 명은 특별함을 찾으려고 하는 너무나 다른 반대. <laughs> 왜 웃어요?
한 명은?
<laughs> 반대, 조용! 반대의 성향을 지금 약간 엘리트적인 걸로 갈게요.
네. 네.
반대의 성향을 가지고 있고 반대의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완전 누가 봐도 동상이몽이다 라고 해서 <laughs> 저는 네 글자로 동상이몽을 표현할게요. <laughs>
당신은 어떤 상자 안에 살고 있습니까?
많이 보러 와주세요.
상자 대박.
아, 자, 제가 할게요. 자. 한마디.
아, 진짜 갈게요.
저희 네 명이 모여서 상자 공연 정말 열심히 만들고 있으니까 많이 보러 오셔서 상자 공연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
많이 보러 오세요.
많이 보러 와주세요.
안녕. 지금까지 연극
상자팀이었습니다. 많이 보러 오세요.
안녕.